안녕하세요. 저희는
하이시스터
입니다.
오늘은 다시 돌아온 간! 그리고 간이랑 같이 찍어 먹을 초장과 참기름 소금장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요청사항이 있어가지고 넣었어요.
음료는
히비스커스
음료는
히비스커스티. 짠.
맛있다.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간. 오랜만에 먹어요. 엄청 신선한데요? 역시 간은 맛있다. 한번 초장에다가 찍어 먹어볼까? 응. 같은 색깔. 궁금해.
음? 음. 맛있다.
잘 어울리네요. 맛있다. 오, 이거 엄청 크다. 이거. 저거다, 이거. 진짜 계속해서 씹다 보면 단맛이 나는 게 너무 좋아. 젤리같이 생겼어.
야, 식감도 좋고 맛도 맛있고.
살짝 막 같은 부분이 있으면 소리가 더 사각할 텐데 그게 없어서 좀 아쉽네요. 초장 은근히 맛있네. 뭔가 회 먹는 느낌이야.
좀 젓가락질 잘 안 되시나 봐요. 벌써 하나밖에 안 남았어.
맛있어서 빨리 먹었어요. 아, 구매는 농라에서 구매했고요. 싱싱하게 왔어요. 맛있었어요.
아까 전에 초반에 잘랐을 때 네모진 부분 간 그게 좀 되게 아삭아삭거렸어. 아니 이거
그럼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짠!
짠!